어, 바로 압박. 우와, 오, 오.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소희야, 올려, 올려. 우리 거잖아.
공 보자!
압박한다. 한 번에. 괜찮아, 벌려. 그렇지.
감독님 뒤로. 네. <laughs>
잘했어, 규림아 잘했어.
다섯만 잠깐만 이것만 찍어줘. 나 신발만 볼게.
나이스! 소연, 소연! 공격 좋아! 킥이대, 킥이대, 같이!
어, 야, 너
감독님 잠깐만. 감독님 너무 나가 있어.
말, 말.
여덟 번째 경기 안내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경기 사구장 사십 대 음성 에프에스 강동
서연아 뒤에! 소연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오 구장 사십 대 우하하 현대모비스 칠 구장 사십 대 이스트타운
너무 붙어있다!
팔 구장 사십 대 엠스타
소연아 뒤에 뒤에!
삼 구장 오십 대 라온에프씨 미라클 팔 번, 여덟 번째 경기 준비해주세요.
우리 거, 우리 거!
왜? 아.
괜찮아, 서원아, 괜찮아. 뒤에 봐, 규리 봐! 같이 싸, 같이 싸, 소희야! 같이 싸! 나이스! 아, 잠깐만! 화이팅! 서원아, 길게 던져! 자신감 있게! 앞에다, 앞에다, 앞에다! 간다, 간다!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야, 소연아, 소연아, 삼 분 지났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앞에다 줘! 앞에, 앞에, 앞에 줘!
빨리! 안 돼!
야, 앞에 줘, 앞에! 앞에! 소연아! 소연아! 소연이, 소연아!
안 들리나 봐요. 감독님. 감독님 좀. 제가 말씀드릴게요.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골대 앞에!
소연아! 여기서 밑에서 하지 말고 앞에다 때려놔. 서연이 올려보내고. 왜 자꾸 여기서 툭 툭
보자!
가! 가!
어, 어, 어. 나갔다, 나갔다.
뛰어!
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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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선, 아, 고니. 감독님 잡고 있어야지.
얘들아, 좀만 집중해! 집중해! 야, 수연아, 수연아!
수연아, 나오래.
같이 해, 소희야!
오.
규리마, 규리마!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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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간다, 뒤에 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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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잡아, 이거 잡으면 안 되지.
감독님.
선생님! 버려, 버려! 가, 소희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조심해! 소희 조심!
서연이 줘, 서연 때려! 때려! 때려!
어, 감독님.
고근영 회장님 삼 구장으로 빨리 와주세요. 고근영 회장님 삼 구장으로 빨리 와주세요.
가자!
아토 화이팅! 아토바 화이팅!
나와! 나와! 서은아, 나와! 오 분 지났어요.
오 분 지났어, 오 분 지났어. 나가, 나가, 천천히 나가. 사이바, 수연아, 사이바, 소희야.
압박 수비!
그렇지. Nice cut, nice. Nice. Nice, 이서연. 앞에 서연이 줘, 그냥 서연이. 앞에 발에 패스 줘, 발에 패스 가잖아. 수연아, 제.
잘했다!
수연아, 수연이, 수연이. 수연이, 수연이. 아, 가지고 가, 가지고 가. 줘. 감독님. 줘, 미리 줘.
수연아, 나와!
아, 나와서 봐. 수연아, 언제 줄 거야? 빨리 줘!
말하자!
때려, 때려, 때려!
아토바 잘하고 있다! 화이팅!
아토바 화이팅!
아! 감독님, 감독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야, 야, 얘들아 집중해!
어!
일어나! 일어나! 줘!
아, 아 어디로?
야, 빨리 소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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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야! 소희야, 뒤에! 나가, 나가, 나가! 아니, 소희야, 전 타이밍에 줘야지, 전 타이밍에, 전 타이밍에.
나이스, 잘하고 있어, 신소희!
화이팅! 하나 하자! 야, 집중해. 됐어, 할 수 있잖아. 집중해. 수연아, 힘들어? 서원이는 조금만 집중하자. 조금만 잘하고 있어. 한 골만! 서원아, 서원아, 사이드 수비 봐. 소희 봐.
가자!